민수기 35장 9절에서 28절까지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이는 너희가 복수할 자에게서 도피하는 성을 삼아 살인자가 회중 앞에 서서 판결을 받기까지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니라. 너희가 줄 성읍 중에 여섯을 도피성이 되게 하되 세 성읍은 요단 이쪽에 두고 세 성읍은 가나안 땅에 두어 도피성이 되게 하라. 이 여섯 성읍은 이스라엘 자손과 타국인과 이스라엘 중에 거류하는 자의 도피성이 되리니 부지중에 살인한 모든 자가 그리로 도피할 수 있으리라. 만일 철 연장으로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자니 그 살인자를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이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나무 연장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그 살인한 자를 자신이 죽일 것이니 그를 만나면 죽일 것이요. 만일 미워하는 까닭에 밀쳐 죽이거나 기회를 엿보아 무엇을 던져 죽이거나 악의를 가지고 손으로 쳐 죽이면 그 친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 이는 살인하였음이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살인자를 만나면 죽일 것이니라. 악의가 없이 우연히 사람을 밀치거나 기회를 엿봄이 없이 무엇을 던지거나 보지 못하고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던져서 죽였을 때에 이는 악의도 없고 해하려 한 것도 아닌즉 회중이 친 자와 피를 보복한 자 간에 이 규례대로 판결하여 피를 보복하는 자의 손에서 살인자를 건져내어 그가 피하였던 도피성으로 돌려보낼 것이요.
그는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 거주할 것이니라. 그러나 살인자가 어느 때든지 그 피하였던 도피성 지경 밖에 나가면 피를 보복하는 자가 도피성 지경 밖에서 그 살인자를 만나 죽일지라도 피 흘린 죄가 없나니 이는 살인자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도피성에 머물러야 할 것임이라. 대제사장이 죽은 후에는 그 살인자가 자기 소유의 땅으로 돌아갈 수 있느니라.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도피성은 하나님이 만드신 작품입니다. 하나님이 직접 만드신 것이 몇 가지가 있죠. 먼저 가정이잖아요. 에덴 동산에서 가정을 창설하시고 갈릴리 가나 혼인잔치에서 가정을 축복하셨습니다. 가정이 작은 천국 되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가정에서 회복이 이루어지고 가정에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천국의 은혜를 가정에서 누리게 하셨습니다. 가정도 창설하신 하나님이지만 가정도 하나님 만드셨지만 교회도 하나님 만드셨어요. 베드로의 신앙 고백 후에 내가 너 위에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하시면서 교회를 세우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했습니다. 교회도 사람의 작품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교회에서 회복이 이루어지고 신앙이 성장되고 교회에서 작은 천국을 누리고 가정 같은 교회를 이루고 교회 같은 가정을 이루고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맛보고 천국을 사모하면서 천국 들어가기를 준비하는 곳이 교회입니다. 그런가 하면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습니다만 도피성도 하나님이 만드신 작품이에요. 오늘 말씀 보세요. 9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했습니다. 10절 이스라엘 백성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하시면서 11절 보니까 도피성을 만들어라. 도피성을 정해서 도피성에 부지중에 살인한 자를 그곳에 피하게 해줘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이 도피성이 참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민수기에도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신명기에도 여호수아서에도 도피성에 대해서 많이 나오고 있고 역대상에도 도피성에 대한 말씀이 많이 나옵니다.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많은 분량을 할애했다는 것은 그만큼 중요한 거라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시대에는 도피성이 따로 없습니다만 오늘날 도피성은 교회라고 할 수 있고요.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가 도피성이 되어 주십니다. 살인자가 피하였던 곳, 보호받았던 곳, 숨어 있을 수 있었던 곳, 안전이 보장됐던 곳이 도피성인데요. 오늘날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보호받을 수 있어요. 사탄 마귀는 죄악 속에 살아간 우리들을 정죄하고 우리들을 저주하고 우리들을 심판하려고 온갖 조롱과 모욕과 험한 말을 아낌없이 쏟아붓고 있습니다. 암흑에 사형에 처하여 마땅하다고 그렇게 소리질러대고 있습니다. 사탄 마귀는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품어주시고 보호하시고 안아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생명 싸개로 싸매주셔서 악한 것들이 건드리지도 못하도록 돌보아 주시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도피성이 되어 주십니다. 이 도피성에는 부지중에 살인한 자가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부지중, 11절에 보면 부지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그랬잖아요. 부지중이라는 말은 어쩌다가 죽게 된 상황이에요. 하나 예를 들게요. 여러분들이 가만히 이제 차를 기다리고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다. 차를 타려고 차를 기다리고 있는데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달려와서 여러분을 부딪혔어요. 그런데 여러분들도 넘어지고 여러분도 다쳤지만 여러분들에게 부딪힌 그 장본인은 죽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이 죽었다고 여러분들을 살인자라고 하면서 여러분 죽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억울하잖아요, 그건요. 그건 너무너무 억울한 거 아니에요? 구약 율법에 의하면 이는 이로, 눈은 눈으로, 생명은 생명으로라 그랬어요. 누가 내 눈을 하나 멀게 했으면 나도 그 사람의 눈을 하나 멀게 해야 되는 거예요, 율법은.
저 사람이 우리 가족의 한 사람을 죽였다? 나도 저 사람을 죽이면 그게 생명은 생명으로라고 해가지고 그 죄가 되지 않는 것이 구약 율법, 구약 시대 때였습니다. 그런데 억울하게 사람이 죽었다고 내가 죽어야 될 상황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억울하게 죽게 된 사람들이 피하는 곳, 피할 곳이 도피성인 거예요. 원한 없이 부지중이 어쩌다가 죽게 된 상황이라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도피성은 교도소도 아니고 예수님이 우리의 도피성이 되십니다. 예수님 그런 말씀했어요. 형제에게 욕을 하고 형제를 미워만 해도 살인죄를 저지른 거다. 죄인 아닌 사람이 없는 거예요. 율법에 비춰보면, 우리 예수님의 법 앞에 비춰보면 우리 모두는 다, 인류 전체는 다 죄인이에요. 죄인이에요. 죄인. 살인죄를 저지른 죄인들이. 그렇다고 해서 우리도 죽어야 마땅하겠습니까? 아닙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우리 대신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잖아요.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기만 하면 우리는 보호받을 수 있어요. 정죄받지 않아요. 로마서 8장 1절 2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만 있으면 보호받는 거예요. 우리를 정죄할 자가 없는 거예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신 것입니다. 도피성은 6개라고 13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도피성은 6개를 만들어라 하나님 말씀했어요. 3개는 14절에 보니까 도피성 3개는 요단 동쪽에 두고 도피성 3개는 요단 서쪽에 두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죄 많은 우리 인생을 위해서 구별해 놓으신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도 이처럼 꼭 필요한 곳에 꼭 있어야 됩니다. 도피성의 역할을 하는 교회도 너무 없으면 안 되는 거죠. 6개의 도피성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었듯이 오늘날 교회도 필요한 것입니다.
죄인이라면 누구든지 그곳에서 보호받을 수가 있습니다. 도피성에 들어갈 자가 15절에 나오잖아요. 누가 들어갈 수 있어요? 도피성에 들어가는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타국인, 외국인도 들어갈 수 있어요. 이스라엘 중에 거류하는 자, 이스라엘에서 지내는 사람도 도피성에 들어갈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만 들어가는 곳이 아니에요. 오늘날 교회도 그렇습니다. 한국 교회가 한국 사람만 들어가는 곳이 아니라 누구든지 다문화 가족도 누구든지 와야 될 곳이죠. 예수 그리스도는 유대인들, 예수 그리스도는 어느 한 민족만 믿는 분이 아니에요. 온 인류가 믿어야 되고 온 인류가 그분 앞에 나와야 하는 것이죠. 빈부귀천 지위고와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보호받으려면, 생명을 얻으려면 예수님께로 와야만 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모두를 품어야 되고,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다. 누구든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 구원이 있습니다. 예수 앞에 나오면 모든 죄 사하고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오면 모든 죄 사하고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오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25절과 28절에 똑같은 말씀이 두 번 나오는데, 그런데 이제 도피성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이 도피성을 빠져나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도피성 밖으로 나오면 26절을 한번 보면 도피성 지경 밖에 나가면 27절 피를 보복하는 자, 원수를 갚으려고 하는 자가 도피성 지경 밖에서 그 살인자를 만나 죽일지라도 피 흘린 죄가 없나니. 그러니까 도피성 밖으로 나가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도피성 안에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 안에 있어야 돼요. 우리 죄인들은요, 예수님 안에 있어야 생명의 지경이, 그 생명의 경계선이 예수님 안쪽이에요. 밖으로 나오면 죽여도 죽인 사람이 죽인 사람에게 죄를 물을 수가 없는 겁니다. 안에 있어요. 언제 맘대로 도피성에 나와서 자유로워질 수 있느냐? 그것이 25절, 28절에 나오잖아요. 25절을 먼저 보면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 거주할 것이라. 25절, 28절. 이는 살인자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도피성에 머물러야 할 것입니다. 대제사장이 죽은 후에는 그 살인자가 자기 소유의 땅으로 돌아갈 수 있느니라. 대제사장이 죽으면 자유를 얻을 수 있어요. 예수님이 대제사장이잖아요. 참 대제사장. 제사장 중에 제사장이 예수님이라고 히브리서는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대제사장이 죽는 그날 자유가 주어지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어요. 인류의 모든 죄를 다 짊어매시고 예수님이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인해서 이제 도피성 안에 꼼짝없이 갇혀 있었던 사람들이 삶의 자리로 나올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은 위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은 다 이루셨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지만 예수님 때문에 아무도 정죄할 수 없게 됐습니다. 아무도 해를 가할 수 없습니다. 악한 것들이 건드리지 못하도록 생명싸개로 싸매주시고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도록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이루셨기에 죄인된 우리는 살게 된 겁니다. 얼마나 저주를 많이 퍼부었습니까? 우리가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였어요. 화가 난다고. 얼마나 많은 사람을 향해서 욕을 했어요. 앞에 대놓고 욕을 안 했다 할지라도 뒤에서 욕하고, 형제에게 욕하면 살인죄라 그랬어요. 형제를 미워만 해도 살인죄라 그랬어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법 앞에서 우리는 형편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다 이루셨기에 우리는 결코 정죄함을 받지 않습니다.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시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영원한 나의 도피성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늘도 우리를 보호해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도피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그 어떤 사람도 다 품어낼 수 있는 그러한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많은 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품 안에 안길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가 도피성이 되시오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를 누리고 행복을 누리고 평안을 누리고 은혜를 누리고 축복을 누리고 천국을 누릴 수 있는 놀라운 역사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도피성 역할을 감당하는 저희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도피성 되시는 예수님을 잘 모시고 사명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밤도 평안한 밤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가정가정마다 작은 천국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기업들에게 복을 내려주시고 은혜를 입혀 주옵소서. 주의 가정들마다 꿈을 이루고 소원을 이루고 하나님께서 생명싸개로 싸매주시고 악한 것들이 건드리지 못하도록 돌보아 주옵소서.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위로 충만하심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온 백성들 머리 위에 영원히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